존경하는 용산동이가 용산 삼 구역 소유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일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갈월동 복지회관 오 층 대강당에서 용산 삼 구역 재개발 일 차 사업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토지 또는 건물 소유주를 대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용산 삼 구역 재개발 추진준비위원장 용임숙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용산 삼 구역의 역사적인 재개발 현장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일여 년 동안 많은 소유주분들과 함께 일하신 위원님들의 건설적인 지원과 기술적 지원을 해주시는 여러 협력사에게도 이곳의 마지막 염원이 전달되었으면 합니다. 존경하는 용산 삼 구역 소유주 여러분, 다시 없는 기회 함께 만들어가길 기원합니다. 추진준비위원회 위원장 용임숙 배상. 신속통합기획이란 정비계획 수립 단계에서 서울시가 공공성과 사업성의 균형을 이룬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신속한 사업 추진을 지원하는 공공지원 계획입니다. 신속통합기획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서울시, 자치구, 주민이 원팀이 되어 복잡한 정비사업 프로세스를 하나의 통합된 기획으로 엮어냅니다. 신속통합기획 진행을 위한 원팀은 실무워킹그룹, 자문그룹과 주민참여그룹으로 구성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 추진준비위원회 설립, 유월 이십오일 구청 연번부여 승인, 칠월 구일 정비계획 입안 요청을 위한 동의서 접수 시작, 십이월 일일 정비, 법무, 회계 엠오유 체결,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일 제일 차 재개발 용산 삼 구역 사업 설명회. 용산 삼 구역 사업 방향 및 목표. 바르고 빠르게 재개발은 지역 주민 중심으로 특성에 맞게 단독, 신축, 구축, 근생 찬반 없이 모두 한 팀으로 힘을 모아야 함. 영 세부터 백 세까지 다양한 세대 모두가 단지에서 자유롭게 활동. 각각의 생활 패턴에 맞게 모두가 만족하고 살고 싶은 하이랜드 아파트 건설 목표. 이. 용산 삼 구역 재개발의 필요성과 장점. 용산 삼 구역 재개발의 필요성. 하나. 건물 노후화 및 보수비 상승. 삼. 사십 년 전 노후 건물은 구조적 취약성과 설비 노후화로 인해 대규모 수리가 빈번해져 주민 경제적 부담이 가중됩니다. 둘. 이상 기후에 따른 자연재해 취약. 방수단열 성능이 저하된 노후화 건축물은 집중호우나 폭설 시 누수, 침수, 붕괴 위험이 높습니다. 셋. 관광객과 차량 문제로 인한 주민 불편. 해방촌 관광객 증가로 보행 공간 부족, 차량 충돌 위험과 불법 주차가 주민 생활권을 침해합니다. 넷. 협소한 골목의 응급 차량 접근성 문제. 전 구역 사 미터 이하 좁은 골목은 소방차와 구급차 진입을 막아 대형 화재나 사고 시 골든타임을 놓칠 위험이 큽니다.
용산 삼 구역 재개발의 장점. 하나, 자연이 품은 프리미엄 명당. 남산공원의 울창한 녹음, 용산가족공원의 여유, 한강의 탁 트인 풍광이 조화로운 천혜의 입지입니다. 둘, 황금 교통망의 중심지. 서울의 심장부를 잇는 서울역, 용산역, 고속터미널이 십 분 내 연결되는 최적의 모빌리티를 제공합니다. 셋, 대한민국 서울시 신부촌의 핵심. 강남을 잇는 마. 용. 성벨트의 중심에서 미래가치와 세련된 도시 라이프 스타일을 누리십시오. 넷, 품격 있는 삶의 완성. 단독, 다가구, 상가, 세입자 모두에게 최상의 주거 퀄리티와 세심한 커뮤니티 인프라를 선사합니다. 용산 삼 구역은 재개발의 필수 조건과 선택 조건을 모두 충족하였으며 총 세대수는 팔백오십삼 세대입니다. 이 중 약 오십 퍼센트가 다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용산 삼 구역 단지는 남남동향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분양 세대는 천이백칠십육 세대, 임대 세대는 백칠십 세대로 총 천사백사십육 세대입니다. 이 계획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용산 삼 구역 재개발의 입지 분석과 사업성은 주식회사 중앙감정평가법인에서 제안한 자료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용산 삼 구역 주변은 교통 여건이 우수합니다. 지하철은 일 호선과 사 호선의 서울역과 숙대입구역, 육 호선의 녹사평역과 이태원역, 사 호선과 육 호선이 만나는 삼각지역이 있습니다. 또한 녹사평대로를 통해 강남으로의 접근성이 좋으며 케이티엑스 등 광역교통시설이 있는 용산역과 서울역까지 약 십 분 내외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용산 삼 구역은 남산공원과 용산공원 사이에 위치하여 서울 최고의 녹지축을 형성할 것으로 기대되며 이 녹지축 사이에 고급 아파트 타운이 조성되어 가치 상승 요인이 충분합니다. 학군으로는 용암초등학교와 이태원초등학교가 있으며 중학교로는 용산중학교와 보성여자중학교가 있습니다. 고등학교로는 보성여고와 용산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용산 삼 구역은 해방촌 상권에 위치하여 해당 지역 상권을 직접 이용할 수 있으며 이태원 상권까지는 도보로 약 이십오 분 이내로 접근 가능합니다. 따라서 hot place 상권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입지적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개발 사업에서 종전자산평가는 사업시행계획인가 고시일을 기준으로 이루어지고 종후자산평가는 분양신청기간 만료일 또는 의뢰인이 지정하는 날짜를 기준으로 합니다. 용산 삼 구역의 일반 분양가는 비례율 백 퍼센트 초과 달성을 기준으로 하며 공사비는 평당 팔백만 원, 일반 분양가는 평당 사천이백만 원으로 예상되어 사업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현재 재개발 동의율 오십일 퍼센트라는 큰 성과를 이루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확보해야 본격적인 재개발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성과를 만들기 위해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자발적인 후원이 큰 힘이 됩니다. 함께 미래를 설계하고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기 위한 이 여정에 동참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후원금 세부 안내, 후원금 이용 목적, 후원금은 동의율 전문요원 용역비의 거의 사용, 홍보물 제작 및 배포, 설명회 및 간담회 운영, 사무실 운영 및 행정비용. 후원금 계좌 정보 신한은행 일 사 영 영 일 오 이 이 일 삼 삼 육 예금주 가칭 용산 삼 구역 재개발 추진위원회. 문의 전화 공일공 육육사사 일이육이. 중요 안내, 후원금 증서가 발급되며 재개발 조합 설립 후 전액 환불해드립니다. 조합원 후원금은 자율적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단, 증서 발급은 최소 백만 원 단위부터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자발적인 후원은 용산 삼 구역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입니다. 따뜻한 마음을 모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용산 삼 구역 제일 차 사업설명회 질의응답 하나 후원금 현황, 입금 내역 및 후원 약정서 Q 임원들의 후원금 현황은? 임원들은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의 후원금을 납부하였으며 보수를 받지 않고 봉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사무실과 사무용품은 위원장의 건물과 자체 제작으로 비용을 절감하고 있습니다. Q 후원금 내역은 어떻게 공개되나요? 후원금 내역은 신한은행 계좌 입금 내역을 오픈 채팅방에서 공유하며 일부 후원자의 익명 요청으로 최종 금액만 공개됩니다. Q 현재까지 후원금 사용 여부는? Q 약정서를 미리 받을 수 있나요? 신한은행 계좌에 입금된 후원금은 현재까지 일 원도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후원금 입금 확인 후에는 직인이 찍힌 성명 기재 약정서를 제공하며 성명 공란 약정서는 오픈 채팅방을 통해 공유될 예정입니다. 사업설명회 질의응답 둘, 동의율 칠십오 퍼센트 확보 계획. Q 현재 동의율과 목표는? 현재 목표 달성률은 오십일 퍼센트이며 유월 이일까지 칠십 퍼센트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최종 목표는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Q 목표 달성을 위한 계획은? 목표 달성을 위해 일당 십팔에서 이십만 원의 오에스 요원, 전문가 열 명을 투입할 예정이며 일일 비용은 백팔십만 원, 일 개월 비용은 오천사백만 원입니다. 사, 오, 유월 삼 개월 동안 총 일억 육천이백만 원이 필요하여 이를 위한 후원 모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Q 유월 이일까지 칠십 퍼센트 목표가 달성되지 않으면 유월 이일까지 칠십 퍼센트 목표를 달성하지 못할 경우 내년 일 분기에 다시 추진해야 하며 내년으로 미뤄질 경우 최소 이 내지 삼 년이 추가로 소요될 수 있습니다. 사업설명회 질의응답 셋 고도지구 Q 사십오 미터 완화 사례가 있나요? 서울에서 고도지구의 사십오 미터 기준이 완화된 사례가 두 곳 있으며 이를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모든 건물이 십오 층까지 올라가야 하는 것은 아니며 다양한 사업 방식이 가능합니다. 일반 분양 삼백오십 세대만 추가로 확보하면 성공적인 사업이 가능하며 비례율도 백 퍼센트 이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넷 해방촌 지역 동의서 확보의 어려움. Q 동의서 확보의 가장 큰 걸림돌은 외지 거주 소유주가 많고 재개발에 대한 정보 부족과 불안감이 큰 점입니다. 특히 고령층은 동의서 제출 시 즉시 이주해야 한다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 이주는 최소 오 년 후에 진행됩니다. 현재 다세대는 팔십 퍼센트 동의를 완료했으나 단독 소유자가 남아있어 추가 설득이 필요합니다. 다섯 사업 시행부터 완료까지 얼마나 걸리나요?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추진 예상 희망기간. 재개발 사업이 금년 팔월 심의를 통과할 경우 주요 절차로는 도시계획 설계 입찰 공고, 이 년 정비구역 지정, 일 년 조합 설립 인허가, 일 년 조합원 분양 신청, 시공사 선정 및 관리처분인가 일 년이며 이후 이주 일 년 철거, 착공 및 건축공사 삼 년 거쳐 입주까지 약 십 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섯. 동의서 제출 시 고려사항. Q 동의서 제출 시 법적 영향은 동의서 제출은 소유권을 제한하지 않으며 후보지로 선정될 경우 부동산 가치 상승 효과가 기대됩니다. Q 현재 추진 단계는 Q 후보지 선정의 의미는? 현재 추진 단계는 추진위원회도 아닌 가장 초기 단계인 추진준비위원회로 신통기획 후보지 선정을 위한 동의서 확보 중입니다. 용산구청은 동의율을 주요 선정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일곱. 후원금 관련 사항. Q 현재 비용 조달 방법은 Q 후원금 반환 가능 여부는 현재 정비법상 추진위원회 이전 단계에서는 외부 대출이 불가능하여 자체 모금이 필요합니다. 후원금은 조합 설립 후 반환 가능하며 반환 여부와 이율은 총회 승인을 통해 결정됩니다. Q 후원금 이율 적용 사례가 있나요? Q 후원금의 목적은? 타 지역에서는 연 삼 퍼센트 이율이 적용된 사례가 있으나 실질적 이익은 크지 않습니다. 후원금은 구역 발전을 위한 지원금 성격이며 현재는 동의율 전문가 오에스 요원 투입을 위한 필수 운영비로 사용됩니다. 결론적으로 신통기획 후보지 선정을 위한 동의율 확보가 최우선 목표이며 유월 이일까지 칠십 퍼센트 동의율 달성을 위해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동의서는 소유자의 권리를 제한하지 않으며 참여율이 높을수록 부동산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후원금은 동의율 전문 요원, 오에스 요원 용역비에 거의 사용되면 향후 조합 설립 후 반환될 수 있습니다.
용산 삼 구역 소유주 여러분의 선택은? Q. 아파트를 고급화하면 추가 분담금이 얼마나 많이 나올까요? 용산 삼 구역 단지는 남남동향으로 배치되어 남산공원의 울창한 녹음, 용산가족공원의 여유로움, 한강의 탁 트인 풍광이 어우러진 천혜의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소유주분들에게는 아파트 개발 수준을 선택할 수 있는 세 가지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후암, 서계, 신길 등과 같은 일반 아파트 수준. 둘째, 한남 뉴타운, 방배동 등과 같은 고급 아파트 수준. 셋째, 한남 더 힐, 나인원 한남, 내곡동 르엘어퍼하우스 등과 같은 최고급 아파트 수준입니다. Q. 용산 삼 구역 수유주 여러분의 선택은?